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386호 제 10면 기사입니다. 안산시 장애인체육회 경기도 대표 안산시 선수단 환영식 개최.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안산이 낳은 조선 후기의 대학자이자 실학사상의 대가 성호 이익 선생의 업적을 기리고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오는 27일부터 28일 양일간 성호공원 일대에서 제26회 성호문화제를 개최한다고 25일 밝혔다. 안산시가 주최하고 안산문화원 원장 이한진 이 주관하는 성호문화제는 올해로 26회째를 맞이했으며 실학사상과 전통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시의 대표 문화예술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평가다. 올해는 전통 유교식 서원제인 이익선생 숭모제를 시작으로 성호사생대회 안산둔배미놀이 와리풍물놀이 전통예술 공연 전통 성년식 삼도회 체험마당 우리문화 체험마당 전통민속놀이 체험마당 성호사상 패널 전시회 성호 이익을 찾아라 등 시민들에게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풍부한 문화행사로 꾸며진다. 아울러 관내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실학골든벨은 청소년들에게 실학사상과 우리 고장 안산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관심을 높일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민근 안산시장은 이번 성호문화제를 통해 안산의 대표인물 성호 이익 선생의 정신과 업적을 시민들이 쉽고 친숙하게 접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내실 있게 추진하겠다고 말했다. 안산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제12대 이영식 회장 당선. 4. 안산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회장 이영식는 지난달 30일 임시대의원 총회를 열어 이영식 4. 경기도장애인복지회 안산시 지부장을 제12대 회장으로 선출했다고 2일 밝혔다. 이영식 회장은 지난 2021년 7월부터 2년간 제11대 회장직을 수행해왔으며 이번 재선출로 제12대 회장을 연임하게 된다. 이 회장은 제11대 회장 임기 동안 장애인 자립을 위한 일자리 지원 및 장애인 서비스 향상을 위해 노력해왔으며 주요 공약으로 하모니콜 위탁운영, 행복드림부스 운영 활성화, 안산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후원회 활성화 등을 내걸었다. 이영식 회장은 성원과 지지를 보내준 대의원의 염원에 부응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장애인 단체들의 역량을 하나로 결집하여 장애인 권익 증진과 복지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한편 4. 안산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는 지체, 신체, 시각장애 등 8개 단체가 소속되어 있으며 장애인 당사자주의 실현과 장애인 인권 보장 및 권익 공호를 위해 활동하고 있다. 안성시 서운면 사랑하는 모임, 발달장애인 재능기부를 통한 지역사회 나눔 전달. 안성시 서운장애인주간보호센터 센터장 송부연 에서는 서운면 직원들과 함께 30일 베이킹 재능기부를 통한 지역사회 나눔 전달식을 실시했다. 이날 행사는 발달장애인이 마들렌 40개를 만들어 서운면 사무소에 기부하고 서운면에서는 물품, 파스 및 마스크 등을 함께 준비하여 지역 어르신 및 취약계층에게 전달하였다. 서운장애인주간보호센터장 송부연은 발달장애인들이 베이킹 재능기부를 통하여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고 이를 지역 주민들에게 나눔하여 자긍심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어 감사하다며 장애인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이 확산되길 바란다라고 전했다. 이에 조수환 서운면장은 이번 전달식을 준비해준 서운장애인주간보호센터장을 비롯한 직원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교류를 통하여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 안성시 찾아가는 복지서비스 담당자 직무교육 실시. 안성시는 지난 24일 취약계층 어르신의 주거안정지원을 위한 읍면동 복지업무 담당자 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다.
이번 사업은 복지서비스 제도 개선으로 서비스 수혜가 가능해졌지만 복잡다양한 사회복지 사업으로 지원받지 못하는 어르신을 위해 적극적으로 복지서비스를 신청 안내하는 사업이다. 특히 복지정책과, 주택과, 읍면동 주민센터 사회복지 업무 담당 공무원들이 협력하여 취약계층 어르신의 주거 수준을 향상시키고자 사업을 추진한다는 데 의의가 크다. 복지정책과는 기초생활보장 주거급여 복지서비스 대상이 될 정확한 위기가구 명단을 추출하여 대상자에게 통지하고 읍면동 복지 담당자들이 신청 접수하여 대상자로 선정되면 주택과에서 관리하게 된다. 최근 전세 사기 등 사회적 분위기를 반영하여 취약계층 어르신의 주거 수준을 향상시키고자 기획하게 되었으며 복지서비스 신청이 어려운 어르신을 위한 신청서류 간소화 및 핀셋 서비스 실시로 복지서비스 신청 후 대상이 되지 못하는 경우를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했다. 안양시 2023 미니태양광 보급지원사업 추진 설치비 80% 지원. 안양시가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 신재생에너지 사용을 확대하기 위해 2023 미니태양광 보급지원 사업을 추진하며 신청자를 모집 중이라고 2일 밝혔다. 미니태양광 보급지원 사업은 관내 공동 단독주택의 베란다 또는 옥상에 미니태양광을 설치하는 경우 설치비의 80%, 자부담 20%를 지원해주는 사업이다. 시는 총 사업비 5,396만 원을 확보하고 예산 소진 시까지 선착순으로 지원한다. 시는 약 100가구가 지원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다. 지원 대상은 관내 주택 소유자 또는 임차인으로 동일, 유사 사업 지원을 받은 적이 없고 보조금 지급일까지 지방세 및 세외수입 체납이 없는 자이다. 또 미니 태양광은 발전 용량 800W 이하이며 400W 이하 태양광 모듈로 최대 2장까지 지원한다. 희망자는 지정된 참여업체 솔라테라스, 주, 경동솔라에너지와 설치 상담 계약 후 업체를 통해 지원 대상 확인 요청, 보조금 지급 신청 등을 할 수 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정책 추진 과정의 탄소 중립 실현 여부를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하는 시대라며 시민들께서도 미니태양광 설치를 통해 일상에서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기후위기 대응에 적극 동참해 주시길 바란다고 전했다. 제품 규격, 신청 대상 등 자세한 사항은 안양시청 홈페이지 고시/공고에서 확인할 수 있다. 안양시 율목종합사회복지관 개관 20주년 기념식 개최. 안양시는 지난달 31일 안양감리교회 2층에서 율목종합사회복지관 개관 20주년 기념식이 개최됐다고 이를 밝혔다. 율목종합사회복지관 관장 이경석, 이하복지관, 은 2003년 3월 안양시에서 세 번째로 문을 연 종합사회복지관으로 개관 이래 안양 3 물결표 사인 구동 주민에게 복지서비스를 제공해왔다. 특히 아동과 어르신을 대상으로 하는 생명존중 프로그램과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 캠페인 등 생명존중 특화 사업을 추진하며 건강한 지역사회를 조성하는 대표 복지관으로 자리잡았다. 이날 기념식은 최대호 안양시장, 후원자, 유관기관, 자원봉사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복지관 20주년 기념영상 상영, 수년간 변함없이 복지관을 후원한 아라마크, 주의 감사패 전달식, 새로운 도약을 위한 ESG 경영 선포식 등이 진행됐다.
또 개관 20주년 기획 돌봄 사업인 스마트온, 온을 소개하는 시간도 가졌다. 스마트온, 온, 은 취약 어르신의 활동을 스문의 시간 확인해 어르신의 고독감 완화와 돌봄 공백을 해소하는 ICT 기반 기기이다. 복지관은 사업비 마련을 위해 모금 활동을 추진 중이며 9월부터 순차적으로 기기를 보급할 예정이다. 최대호 시장은 축사에서 복지관은 자원봉사자, 후원자 그리고 주민이 함께해야만 성장할 수 있다며 앞으로도 많은 분의 열정과 관심 속에 주민 동반자로 든든한 복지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이어 시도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며 복지관 지원에 힘쓰겠다고 밝혔다. 안양시 자원봉사센터 LS오토모티브로부터 800만원 상당 후원품 받아. 안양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최대호는 5일 관내 자동차 부품 제조 기업 LS오토모티브로부터 800만원 상당의 후원품을 전달받았다고 밝혔다. 센터는 이날 오후 2시 LS오토모티브의 기업사회공헌 담당자와 센터 및 시청 관련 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화장품과 장난감 각 20세트의 후원품 전달식을 가졌다. LS오토모티브는 지난 4월 행복한 나눔과 함께 진행한 바자회 기금을 바탕으로 후원품을 마련했으며 센터는 관내 지역아동센터 및 가정폭력 피해 보호시설 등 14개소에 지원할 계획이다. LS오토모티브 측은 이번 후원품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며 앞으로도 사회적 책임 실천을 위해 활발한 사회공헌을 펼치겠다고 전했다. 센터 정옥란 소장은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 활동에 동참해주신 LS오토모티브에 감사드린다며 지역 내 도움이 필요한 시설에 소중히 전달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LS오토모티브는 2018년부터 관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 바자회 운영 및 후원품 전달, 헌혈증 기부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전개하고 있다.